차렷 인사. 반갑습니다. 이 시간에는 오색살구라는 놀이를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앞에 보시면은요, 살구가 다섯 색깔이 있습니다. 이 다섯 색깔 중에서 앞에 선생님께서 지시하는 내용을 보고, 예, 먼저 접시에 담으시면 되고요. 먼저 끝나신 분들은 땡 하고 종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준비.
기다리세요.
네.
갑니다. 짜잔! 짠!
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, 셋, 넷, 다섯.
짜자잔!
빨간. 둘. 자, 두 번째 게임 진행합니다. 이번에는 이 살구와 같은 색을 찾아서 계란판에 살구를 넣어주시는 게임인데요. 자, 이거는 비교적 좀 쉬운 버전입니다. 두 번째는 좀 어려운 버전으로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자, 준비 시작! 다섯, 다섯.
꼭이요!
이번에는 계란판의 색이 불규칙합니다. 예, 각 색깔을 찾아서 넣어주는 약간 어려운 버전입니다. 자, 준비 시작!
하나, 둘, 셋, 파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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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빨강, 초록, 검정, 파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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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, 노랑.
노랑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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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파랑, 파랑, 노랑, 빨강, 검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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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강, 검정, 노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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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정, 초록, 초록, 초록.
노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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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강, 빨강. 하나, 둘, 셋, 셋, 셋.
안 돼.
아! 꼭이요!